하하하하하. 뭐가 쓰리알 만두냐. 내가 끝장내주겠다.
안녕.
자, 여러분, 아이스 퐁알 만두가 완성됐습니다. 뭐 물회 느낌이죠. 물회 느낌인데 이제 뭔가 만두는 아이스로 먹을 수 없을까 뭐 이런 생각에 만두 피도 이제 그 예전에 고기면 했을 때 그런 컨셉으로 해서 알이 네 개 들어간 아이스 퐁알 만두, 시원하게 맛있어 보이죠. 뭐 여름이 이제 거의 다 갔지만 막바지 더위가 있으니까 좀 더운 상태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줘.
네.
먹어봅시다.
넵. 섞어, 섞어.
음. 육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서 조금 추가로 만들었습니다. 자, 먹어봅시다. 음, 아주 간단하게 만든 것 치고는 먹을만하네.
음,
아, 시원하다. 여러분, 이거는 그 워낙 취향이 이제 사람마다 다, 다양하니까 이번에 넣은 거에 베이스를 해서 뭐 시큼한 맛이 더 필요하신 분은 뭐 식초를 추가하면 되고, 좀 단맛이 필요하신 분은 단맛을 추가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만두를 먹기 전에 이렇게 물회 느낌으로 오징어도 넣어봤습니다. 음, 음, 와, 맛있다.
엄청 맛있어. 음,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이, 이 완자처럼 보이지만 만두피가 있는 네 가지 알이 들어간 만두입니다. 아이스 만두는 과연 어떤 맛일지. 와, 와, 고기인데 시원한 게 잘 어울리네.
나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
이 안에 생각보다 이 마요네즈가 살아있네요. 오, 시원하게 해서 만두를 먹어도 맛있네.
진짜 맛있어요.
음, 자, 그럼 여기, 여기다가 자, 이렇게 미나리하고 시원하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음,
국물이랑 해서 이렇게 탁 맛있겠죠?
근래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.
와, 이거 기가 막히네. 이 보통 물회는 이제 좀 해산물 쪽으로 해서 담백하게 먹는 느낌인데, 이게 만두가 안에 이제 뭐 알도 들어가고 어쩌고 했지만은 어쨌든 고기가 같이 이제 고소, 이게 알이 좀 고소하네 근데 억수로.
진짜 맛있다.
그래서 이 물회랑 좀 믹스 매치 되기 약간 좀 힘든 조합으로 이렇게 믹스 매치 돼서 먹으니까 와, 생각보다 더 잘 어울리네. 자, 여러분 아까 그리고 요 남은 거 피할 때 썼던 그 반죽하고 만두 소하고 섞어서 한번 동그랑땡을 만들어 먹어봤, 만들어 봤습니다. 음,
맛있어?
음. 야, 딱 명절 때 먹던 그 동그랑땡인데? 근데 이제 날치알이 느껴지지. 상당히 맛있다. 아, 또 시원해. 와. 자, 여러분 오늘은 네 가지 알을 넣어서 아이스 퐁알 만두를 만들어 먹어봤습니다. 어, 기존에 밀가루 피가 아닌 이 닭가슴, 예전에 고기면에 사용했던 걸 응용해서 닭가슴살과 계란으로 만두 피를 만들어서 시원한 물회 느낌으로 만들어 먹어봤는데, 어, 확실히 이제 기존에 뭐 해산물 위주로 들어가던 이 물회에 색다른 재료가 추가되니까 상당히 맛이 잘 어울리고 재미있었습니다. 또 하나의 새로운 카테고리가 생긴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어, 아주 시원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저희 팔월에 휴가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좀 나름 바쁘다 보니까 좀 늦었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일상에 어, 돌아와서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리뷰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